이천십육 년 사월 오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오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그 구름 위에는 인자 같은 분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날이 선 낫을 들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서 구름 위에 앉아 있는 분에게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낫을 대어 거두어 들이십시오. 땅에 있는 곡식이 무르익어서 거두어 드릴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은 분이 낫을 땅에 휘둘러서 땅에 있는 곡식을 거두어 들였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왔는데 그도 역시 날이 선 낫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는 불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진 천사였습니다. 날이 선 낫을 들고 있는 천사에게 큰 소리로 말하였습니다. 날이 선 그 낫을 대어 땅에 있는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를 거두십시오. 포도가 다 익었습니다. 그래서 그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를 만드는 그 술틀에다가 던졌습니다. 술틀은 성 밖에 있었는데 그것을 밟아 누르니 거기에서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피가 말굴레 높이까지 닿고 거의 천육백 스타디온이나 퍼져나갔습니다. 아멘. 네, 세상에서 가을이면 추수하는 때라서 많은 사람들이 낫을 두, 들고 추수를 합니다. 아, 물론 요즘은 기계가 발달되어서 낫을 든 사람들의 모습은 그리 많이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추수의 대명사 하면 낫이지요. 저는 왼손잡이라 낫을 쓰는 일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낫, 어, 조선낫이라고 하는데요. 이 낫은 오른손을 쓰는 사람에게 맞게 갈려져 있기 때문에 왼손으로 낫을 사용하면 잘 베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깥쪽으로 낫을 돌려서 꼭 오른손잡이가 낫을, 어, 잡듯이 낫을 잡고 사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추수할 때는 곡식이 익었을 때지요. 열매가 맺혀서 튼실하게 익으면 모든 열매들을 다 따냅니다. 벼가 익으면, 익으면 추수를 하고 과일이 익어도 추수를 합니다. 풍년이 들면 모두들 좋아 어쩔 줄 몰라 하지요. 이 세상에서의 곡식, 열매의 추수 때가 가까이 오면 이제 겨울도 코앞에 온 것이라 생각하면 되는데요.
자, 오늘 본문에는 추수할 때 이야기가 어, 펼쳐집니다. 십오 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서 구름 위에 앉아있는 분에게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낫을 대어 거두어 들이십시오. 땅에 있는 곡식이 무르익어서 거두어 드릴 때가 되었습니다. 구름 위에 앉아있는 인자와 같은 분에게 천사가 낫으로 추수를 하라고 말합니다. 이제 거두어 드릴 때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추수는 어떠한 추수입니까? 바로 성도들을 거두어 드릴 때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거두어 드린다는 표현은 창고에 보관한다는 뜻도 함께 있겠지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거두어 들여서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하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인자와 같으니, 즉 예수님께서 낫을 사용해서 거두어 들이시는 때는 천사가 그 때를 알려주어야만 그 때를 성립, 그 때가 성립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그 때는 인자도 모르고 아무도 모른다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입니다. 그 말씀에 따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추수를 시작하십니다. 성도들, 믿는 자들을 데리고 하늘 창고로 거두어 들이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다른 천사가 낫을 손에 들고 나타나서 이제는 무엇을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십팔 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는 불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진 천사였습니다. 날이 선 낫을 들고 있는 천사에게 큰 소리로 말하였습니다. 날이 선 그 낫을 대어 땅에 있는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를 거두어 들이십시오. 포도가 다 익었습니다. 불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진 천사로부터 낫을 든 천사가 명령을 받지요. 포도송이를 거두어 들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다 익은 포도송이를 거두어서 안으로 들여놓습니까? 다음 구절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를 만드는 술틀에다가 던졌습니다. 그 포도는 그, 아, 그 포도는 거두어서 창고에 들여놓는 것이 아니라 포도주를 만드는 진노의 술틀에 던져집니다. 술틀에 던져진 포도송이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발로 밟히는 운명에 처하게 되지요. 바로 포도주를 만드는 과정이 그렇습니다. 술틀은 성 밖에 있었는데, 이십 절입니다. 술틀은 성 밖에 있었는데 그것을 밟아 누르니 거기에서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피가 말굴레 높이까지 닿고 거의 천육백 스타디온이나 퍼져나갔습니다. 그렇게 밟힌 포도송이의 운명, 피로서 흘러나옵니다. 그 술틀이 있는 장소도 성 바깥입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한마디로 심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을 요한 사도가 환상으로 본 것이지요. 포도가 다 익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악함이 극에 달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극에 달한 악함, 그때 그들은 하나님의 분노의 낫질에 다 베어져 술틀로 던져진 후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 피가 말굴레, 즉 약 일 점 오 미터 높이 정도로 흘러서 천육백 스타디온, 즉 삼백 킬로미터 정도에 이르게 흘러나왔다고 하니 얼마나 많은 이들의, 이들이 그 술틀에서 죽임을 당했겠습니까? 악인의 최후가 바로 이렇게 된다는 것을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알고 계십니까? 알곡은 창고에 들여지고 가라지는 불에 던져집니다. 믿는 자는 추수 때 거두어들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극에 달한 악한 자들은 포도주 술틀에 던져져 짓밟힘을 당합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결과가 드러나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을 멀리할 자신이 있습니까? 모 아니면 도입니다. 중간이 없습니다. 어정쩡하게 믿는 것은 쓸모가 없습니다. 믿음은 믿는 것이고 아니면 아닌 것이지 뜨뜻미지근한 믿음은 없는 것이지요. 요한계시록 초반에 우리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미지근한 신앙은 뱉어냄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을 굳건히 해야 할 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포도송이가 녹익어서 이제 터지기 일보 직전임을 우리는 요즘 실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서 어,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주님 곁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곧 낫이 들려진 천사의 심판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때를 아무도 알지는 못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준비에 준비를 만반에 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육신을 거룩하고 선한 곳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행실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예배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전하십시오. 예수님의 지상 명령, 바로 그것을 온전히 지키는 자만이 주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자격이 주어짐을 잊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모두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길 또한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께서 낫을 들고 이 땅에 내려오시어서 추수를 시작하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심판을 시작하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오늘 또다시 기억합니다. 구원의 때, 심판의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님의 그 모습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을지 아니면 두려운 마음으로 아직 때가 아닌데 왜 벌써 오셨어요? 라고 주님께 울부짖게 될지 그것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추수를 준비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추수를 온전히 준비해야 합니다. 추수의 때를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여 살아가며 이 세상에서 즐거움과 이 세상에서의 쾌락과 이 세상에서의 평안함에 젖어들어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을 잊고 살아가는 자가 된다면 우리는 분명히 주님의 진노의 술틀에 던져지는 포도송이와 똑같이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오늘 하루 하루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아픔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께 기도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